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떠나요. 둘이서, 아니 셋이서, 아니 다 같이 가자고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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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여러분 지금 이제 오늘이 27일, 28일, 29일, 30일 금요일까지가 이제 오늘 27일 맞죠? 네, 맞네요. 화, 수, 목, 금 이렇게 금어기가 이렇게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저는 오늘 감성돔, 내일 감성돔, 대상어 낚시 이틀째. 일단은 현재 조과 일수, 어제 일수, 이랬든 저랬든 여러분 완벽하게 아래쪽 얘를 후킹을 착 해가지고 크기가 크든 작든 아무튼 2주 후반 제가 감성돔인가 아닌가, 진짜 뭐 블루길이라는 말을 내뱉었다 뭐 이런 의혹이 있지만, 블루길인가? 뭐야, 감성돔이다! 설마 제가 여러분 낚시하는 사람이 감성돔이지 블루길이지 망상어인지 그걸 모르겠어요? 블루길인가? 그럼 그건 수치지. 안 그래요? 수치다 수치. 자, 일단은 여러분 조 밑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. 해가 이렇게 숭 지네요. 금방 진다, 금방 져. 물이 조금 어느 정도 차기 시작한다 그러면 살짝 바로 옆쪽 라인으로 조금 자리 이동해서 잡을 예정이에요, 오늘. 그러니까 잡겠다는 의지가 느껴지지 않아요? 잡으면 내 이 손가락이 붙을 것이요, 잡지 못하면 이 손가락은 떨어질 것이다. 잡을 것 같아! 잡을 것 같아! 손가락이 붙었어! 추워. 빨리 입을게요. 집것이 하나, 그리고 홍것이 하나, 그러니까 홍무시 참깨지렁이 말하는 거죠. 참깨지렁이 하나, 집것이 하나, 이렇게 하나하나씩 살려고 그랬는데, 우리 그 주인장, 선생님께서, 아, 여기는 거의 집것이로 잡히는데 그냥 집것이로 쓰십시오. 그래서 제가 그냥 집것이 원래 한 통에 13,000원인데 제가 2만원치에 조금 맞춰주실 수 없나요? <laughs> 라고 얘기를 드렸더니 흔쾌히 알겠습니다, 해드려야죠. 그래가지고 집것이 2만원에 이 합의를 보고, 여기가 신선하고 싱싱하고 신선하래, 싱싱하고 양도 정량으로 딱 이렇게 해서 주시거든요. <laughs> 정말 그 지역마다 쓰는 미끼가, 먹히는 미끼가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그게 또 완벽하게 답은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좀 더 높은 거죠. 캐스팅 아니. 나 여기 고기가 안 들어가는데 이게 캐스팅 때문이었어. 반대로 20번만 할게요. 하나, <laughs> 둘. 여러분, 커피 한 잔의 여유. 아무리 바빠도 여유를 즐긴다. Enjoy your life. 맥스. 아, 뜨거워. <laughs> 아직 좀 이따 먹어요. 조금 이따가 즐겨야 될 것 같아요. 얘
너 스장 남천동 살지. 내가 임마 너 스장하고 임마 밥도 먹고.
자, 성도민 온다. 성도마 와라. 저는 이렇게 동해 번쩍, 서해 번쩍, 남해 번쩍, 나 길동이라고 불리기도 하죠. 12시쯤 이제 이사 갈 준비를 해서 저기 가서 피고 준비하면 던지면 될 것 같은데. 그래서 1시쯤부터 전투 2시, 3시, 4시, 5시 이렇게 4시간 그죠? 전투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묶음 차이가 있냐? 어? 왔다! 물살인가? 살짝 들어볼게요. 어? 옆에가 왔다. 걷어보자. 물살인 것 같은데? 여러분, 물살이 세서 물살이었나봐, 물살. 옆에도 그냥 걷을게요. 옆에도 물살이었던 것 같아. 이런 풀떼기 진짜. 어? 뭐야, 있다! 뭐야! 고기 있다! 생선이 있네. 망둥어인가봐, 망둥어. 망둥어네, 망둥어. 네가 이 비싼 걸 먹어도 되겠냐? 일단은 망둥어 일수. 제발. 그거 입질 맞죠, 부분이? 입질이에요? 어, 왔다.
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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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어! 잡았다, 잡았다! 큰 놈이다! 큰 놈이다, 큰 놈, 큰 놈, 큰 놈, 큰 놈! 잡았다, 잡았다! 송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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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돔이! 송돔이, 송돔이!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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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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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 있어, 있어, 있어! 큰 놈, 큰 놈! 걸렸다, 걸렸다! 걸렸어, 걸렸어! 왔다, 왔다! 왔다! 송돔이다! 와, 큰 놈이다, 큰 놈! 네. 와우! <laughs> 큰 놈이다, 큰 놈! 사자, 사자! 사자, 사자. 큰 놈! 감생이, 감생이, 감생이. 오, 오, 완전히 걸었어요, 완전히. 완전히, 완전히. 이야, 몇 센치인지 재볼게요, 몇 센치인지. 43. 오, 대박, 대박. 대박, 대박. 아, 진짜 대박. 일단 저 또 해볼게요. 또 던질게요. 진짜, 와, 진짜 대박이다. 우리 용왕님, 큰 그림 있었구나. 나 먹게 해주려고, 컨텐츠 빼게 해주려고. 43이에요. 43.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. 3시 23분. 오케이. 지금 이제 만조예요. 진짜. 감성돔 43cm. 맞다! 여기가?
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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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 있다! 아직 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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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아! 빠졌다! 빠졌어! 빠졌어! 큰 놈이었는데. 사자요, 사자. 아, 사자였는데 빠졌어, 빠졌어. 사자였는데 뜰채가 필요하다, 뜰채가. 제가 봤을 때 후킹을 제대로 안 했어. 내가 맞나? 맞나? 이 생각에 세게 안 했어요. 아, 너무 아깝다. 진짜 너무 아까워. 가슴이 아플 거다. 저봐, 저봐, 저 기분 며칠 간다. 아, 진짜 이만했어요. 얘랑 크기 비슷하거나 얘보다 좀 더 큰 것 같았는데. 올라올 수 있었는데 후킹이 잘 안 됐어요. 후킹이. 내가 딱 봐도 느낌이 후킹이 안 된 느낌이 있었어. 왜냐면 얘가 쑥 내려갔잖아요. 그리고 나서 잠잠해가지고 들고 챔질을 빡 해야 되는데 그래도 손맛 두 번 느꼈으니까, 그죠? 일단은 놓쳐도 제 한번 입질도 보고 손맛도 느꼈잖아요. 일단 여러분 지금 3시 48분이죠. 감성돔. 감성돔을 그리 잡았지만 감성돔을 잡을 때마다 감이 영 잡히지 않는다. 성이 난다. 나 스스로에게 성이 난다. 얼굴까지 몸까지 다 들어 올린 상태에서 놓친 그 녀석을 생각하니 성질이 난다. 도망간 그 녀석, 넌 운 좋았어. 대물 온다, 대물 온다, 대물 온다, 대물 온다, 대물 온다. 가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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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린다. 가린다, 가린다, 가린다. 가린다, 가린다, 가렸다. 완전히 가렸다.
52분. 정각에, 4시 정각에 미끼 갈게요. 한 마리 잡았어요. 43cm. 피로가 싹 가지는 것 같아요. 정말. 어제 너무 14시간 동안 낚시하니까. 아, 아예 안 먹었네. 지금 제가 이번에 원래 모노면 모노, 합사면 합사 이렇게 통일해서 쓰잖아요. 근데 제가 여기 합사가 두 개가 걸려 있었고, 근데 물살이 너무 세니까 모노로 바꿔야겠다 싶어서 모노로 두 개로 하려, 좀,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좀. 그 모노를 두 개를 쓰려고 했는데 모노 둘 중에 하나는 꺼내기 <laughs> 쉬운 곳에다 냅두고 모노 하나는 꺼내기 힘든 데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솔직히 처음은 귀찮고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는 합사, 하나는 모노를 이렇게 써서 <laughs> NG. 그래서 제가 두 개를 이렇게 동시에 사용하게 되니까 완전 비교가 촥 되네요. 하나는 합사 3호, 하나는 모노 2호의 힘사 3호로, 합사 3호로 이렇게 했는데 확실히 모노 2호가 더 멀리 날아가요. 멀리 날아가. 그리고 물의 흐름에 조금 영향을 좀 덜 받아서 똑같이 물이 이렇게 흘러가잖아요. 그러면 합사는 이렇게 약간 계속 영향을 많이 받는다면 모노는 안 받아. 또 본사로 털러 가야겠네요. 본사로. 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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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. 아, 그래도 감성돔. 그래도 감성돔. 그래도 감성돔.
조그만한 녀석이에요. 조그만 녀석. 그래도 감성돔 2수. 2.5수라고 해주죠. 2.5수. 왠 줄 아세요? 2.5수. 뿌띠뿌띠 얼른 고고 가자.
놔줘. 제발 놔줘.
멋있게 생겼죠? 초리가 훅 내려갈 때 바로 챔질 안 하면 바늘이 고기 입에서 튕기듯 빠지는 거다. 훅 내려갈 때는 망설임 없이 깔아. 너 비웃는 거지, 너. 오늘 너무 재밌었다. 자, 빠르게 정리. 근데 느낌 너무 좋다. 여러분, 너무 좋아요. 이 느낌 뭐라고 해야 되나? 이 느낌은 약간 옛날에 고등학교 때 여러분 시험 친다고 밤샘 공부했을 때 있잖아요. 진짜 공부 열심히 안 하다가 시험 치기 1분 직전에 벼락치기 공부할 때 날밤 깠을 때 그 느낌이에요. 뭔가 뿌듯하고 그때 그 공기 그 느낌이 딱 느껴지네. 딱 대물 나올 시간대에 나왔네. 나올 시간대에 나왔어요. 진짜 딱 정말 딱 예상 시간에 나왔어요. 진짜 만조 몇 시였죠? 몇 시에 나왔지? 그죠? 4시까지, 3시에서 4시 사이에 초날물에 나왔어요. 초날물. 아니지, 정조 때 나온 거네, 정조 때. 여러분, 아까 그렇게 피곤했는데, 이렇게 또 조과도 좋고, 아침 해도 보니까 너무, 너무너무 좋네요. 너무너무 좋아. 여러분, 저는 그러면 이만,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고요. 진짜 여러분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<laughs> 안녕. 5, 4, 3, 2, 1, 땡, 안녕.
내 거 맞네, 내 거 맞아. 내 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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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. 맞아! 왔다! 큰 놈이다, 큰 놈! 이번에 큰 놈이다, 큰 놈, 큰 놈! 큰 놈. 오늘 이거 상어줄이 내가 이 칠 것 같다 그랬죠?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오, 오, 오. 나 이거 이상하다 그랬잖아. 큰 놈이다, 큰 놈, 큰 놈, 큰 놈, 큰 놈. 오늘 무한 털어버리자. 나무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알았죠?